모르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저는 작년에 부산에 여행을 온 적이 있어요. 이제 부산에 여행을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정말 해운대에서 엄청 놀면서 아, 부산에서 한번 공연 한번 해보고 싶다. 너무 좋다. 정말 바다 보면서 정말 아미분들 이렇게 쫙 입고 한번 공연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상상을 정말 많이 했어요. 근데 무려 일 년 만에 저희가 여기에 오게 됐거든요. 정말 저희가 서울 이외에 다른 곳에서 콘서트를 한다는 게 정말 믿겨지지도 않고 정말 부산 정말 꼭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잘 성사가 돼서 정말 기쁘고 저에게 마법 같은 일이었습니다.